안녕하세요. <laughs> 이쁜다육입니다. 여기 오면 다 이뻐질 것 같은 이쁜다육입니다. 원주의 이쁜 다육의 단품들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단품들을 한번 찜해 보시고 문자로 한번 주문을 또 해보시고요. 뭐 국민이부터 또는 뭐 군생까지 모든 단품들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얼른 얼른 찜해 보십시오. 여기 공기 너무 좋다. 자, 이 아이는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핀 아이인데 엑셀런트예요. 엑셀런트인데 제가 보기엔 적기성 좀 비슷하게도 생기기도 했는데 이제 냄새는 그다지 좋지 않대요. <laughs> 그래도 이게 색을 예쁘게 볼 수 있잖아요. 이 엑셀런트는 2,000원입니다. 자, 털 달개비 금이에요. 털 달개비 얘도 이렇게 줄 복륜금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죠. 털 달개비 금은 발음이 왜 이렇게 안 돼? 털 달개비 금 12,000원입니다. 자, 블루에프 군생인데 이렇게 큰 아이예요. 이렇게 목대 있고 큰 아이고요. 이 아이는 아직 색이 안 들은 거예요. 이제 빨갛게 물들을 거예요. 이 아이는 12,000원입니다. 16 정도 돼요. 자, 매직젠 골드인데 좀 중품점도 됩니다. 6,000원인데 이 아이도 지금 색이 아직 안 들었어요. 이럴 때 사셔요. 자, 매직젠 골드 6,000원입니다. 6,000원 매직젠 골드. 자, 이 록연이라고 이 아이는 신품종이에요. 록연이라는 신품종 6,000원입니다. 자, 파스텔 철화. 얘는 사실 더 큰 아이들도 있어요. 있는데 제가 좀 작은 아이들을 좀 기본으로 보여드리고 큰 게 가면 기분 좋잖아요. 6,000원입니다. 파스텔 철화 6,000원. 자, 레몬베리예요. 레몬베리 8,000원입니다. 군생입니다. 레몬베리 8,000원. 달맞이인데 이 아이들은 다 쌍두로 돼 있어요. 달맞이 8,000원입니다.
자, 아보카도 크림 군생인데 군생이 굉장히 크죠. 근데 적신군생이에요. 요거는 알려드릴게요. 적신군생입니다. 아보카도 크림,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옥연. 옥연은 초보자님한테도 제가 적극 추천. <laughs> 그리고 이 아이가 색이 들면은 보라색으로 포도송이처럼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게 분재처럼 자라는 아이라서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들 7,000원입니다. 이렇게 오래된 아이예요. 목질화된 아이 옥연 7,000원입니다. 이제 이거는 색이 진짜 이쁘게 물든 걸 보셔야 돼요. 지금 아직은 색이 안 들어서래요. 그다음에 원종 패러독스 이 아이는 8,000원입니다. 이 아이도 지금 분이 좀 작을 뿐이지 이 목대들이 지금 아유 안 보인다. 보여드려야지. 자, 원종 패러독스 이렇게 목대가 있는 아이예요. 원종 이 아이도 빨개집니다. <laughs> 지금 빨개지지 않아서 그러지 빨개집니다. 아, 이거 옥연을 또 가져오셨네. 자, 옥연 이렇게 분재처럼 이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이거는 한번 키워보신 분들은 이 매력에 좀 빠지시면 진짜 이쁜 아이예요. 포도처럼 보라색으로 변하는 아이. 응? 그죠? 꽃도 예뻐요. 별꽃처럼. 이 아이가 옥연이에요. 자, 이 아이는 스타마크 군생인데요. 20,000원입니다. 20,000원. 스타마크 군생. 그 다음에 스노우바니 군생인데요. 6,000원이에요. 이렇게. 분이, 너무 건강해요. 스노우바니 군생 6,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트럼펫 핑키인데, 이렇게 자구들도 있고, 이렇게 있는 아이들을, 요즘 날씨에도 이렇게 시퍼렇지 않잖아요. 얘는 묵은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오팔문이에요. 오팔문. 5,000원이에요? 와우, 오팔문. 괜찮죠, 오팔문. 얘도 빨개질 거예요. 오팔문. 사이즈도 큽니다. 오팔문. 이 아이는 5,000원입니다. 아이들은 식물만 배송이 돼요. 저희 사장님들은 이렇게 분체 배송하다가 뭐 다치거나 그런 거 염려되기 때문에 식물만 배송이 됩니다. 벤바디스 군생이에요. 벤바디스 군생. 아우, 얘 너무 이쁘게 컸죠. 벤바디스 8,000원입니다. 8,000원. 얘도 아직 물이 안 들었어요. 이렇게 종류는 여러 가지. 아! 벤바디스 군생 8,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폴리린지아나네요. 폴리린지아나.
아이 2,000원입니다. 이 아이는 그냥 뭐 우리 초보분들 꼭 키워보세요. 폴리린지아는 굉장히 강하고 또 색도 너무나 이쁘게 들어요. 요건 좀 이쁘게처럼 들었네요. 빨갛게 들은 아이라서 굉장히 초보자님들 키우시기 좋습니다. 자, 이 아이는 주성 원종 콜로라타예요. 주성 뭐 오와 또 그런 그 농장에서 만든 아이인데 주성 농장에서 만든 아이입니다. 이 아이 주성 원종 콜로라타 12,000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로또? <laughs> 이거 가지면 로또 맞는 거예요? <laughs> 로또라는 아이예요. 25,000원이에요. 로또. 신품종인 것 같아요. 로또 25,000원입니다. 백봉국이, 아, 여기도 물들은 거 봐요. 이거. 분홍분홍. 꽃 이쁜 거 아시죠? <laughs> 국화처럼 꽃 피는 건. 이 아이도 이게 어느 정도, 대품 정도 되는 건데, 이 아이는 원래 10,000원에 파셨던 건데 8,000원에 주신대요. 큰 아이예요. 이렇게 목질해야 되는 아이예요. 그러니까 백봉국도 이런 것도 목질화되고 이런 아이들이 잘 죽지도 않거든요. 이런 거 한번 해보세요. 8,000원입니다. 체리라인이래요. 이 아이가 끝에가 이렇게 물들은 거 보세요. 통통하면서 체리라인. 이 아이는 5,000원입니다. 신품종들 한번 드려보세요. 체리라인 5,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스와베오렌스라는 아이인데 이렇게 물이 드는 거네요. 이렇게 분홍색으로. 근데 지금 아직 요 아이만 들고 지금 다른 애는 물이 안 들었는데 스와베오렌스 6,000원입니다. 페리도트입니다. 페리도트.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물 뭐 엄청 들죠. 페리도트 20,000원입니다. 지금 가지가 5두 정도 기본으로 할 것 같아요. 4두에서 5두 정도. 얘는 5두인 아이도 있고 4두 정도 있는데 페리도트는 가지수로 계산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지금 4개, 그러니까 가지가 4개에서 5개 정도, 그 정도 있는 페리도트가 20,000원입니다. 춥스철화입니다. 이 아이도 빨갛게 물드는 아이예요. 춥스철화. 이 아이도 이렇게 하나가 이 정도 돼요. 10,000원입니다. 춥스철화. 아, 이 물들어서 딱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죠? 아깝죠? 크림티. 크림티 6,000원입니다. 크림티 사이즈 이 정도 되고요. 크림티 6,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로잘리나라는데 이 아이는 10,000원이네요. 러우철화예요. 러우철화. 러우철화인데, 자, 여기 러우철화 이 아이는 12,000원이에요. 자, 스타버스트예요. 와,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스타버스트 10,000원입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어느 정도인지. 이 정도 10,000원입니다. 로라예요. 로라. 아유, 이쁘죠? 아이들 로라 6,000원입니다. 로라. 그래서 6,000원. 여러분, 미니 고상 이렇게 군생인 거 보셨나요? 와, 엄청나죠?
20, 26 정도 사이즈를 갖고 있어요. 이렇게 24,000원이에요. 대품 좋아하시는 분들. 와, 미니고사. 이게 또 물이 들면 얼마나 예쁘겠어. 지금 물이 안 들어서 그렇지. 24,000원입니다. 미니고사 선생 대품입니다. 여러분, 천국의 계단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이 아이가 지금 이제 물들지 않아서 그러는데, 이 아이가 이제 다 그 단풍 들듯이 빨갛게 물들어요. 왜 천국의 계단이냐면은 여기가 줄기가 이렇게 깍깍깍 계단처럼 이렇게 꺾여져 있어요. 그래서 천국의 계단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이건 완전 대품이에요. 15,000원입니다. 이거 택배 되냐 했더니 택배가 되신다고 하시는데,
심으면 물이 빨리 안 들어요. 2달 분에 심으면 이렇게 물이 빨리 들어요.
아, 분해 심었더니 이렇게 물이 들었대요, 벌써. 근데 이거는 잽도 안 돼요, 진짜. <laughs> 빨갛게 저도 물든 걸 봤기 때문에 이렇게 분에다 심었더니 벌써 물이 들었습니다. 자, 천국의 계단 15,000원이에요. 자, 이 아이는 라우톱입니다. 라우톱 10,000원이고요. 자, 이 정도 사이즈 크고요. 얘는 칼토세 군생이에요. 칼토세 군생 24,000원입니다. 24,000원 칼토세 군생. 와, 4두에서 5두. 이거는 랜덤이죠. 4두에서 5두입니다. 핑크루비 군생입니다. 핑크루비 군생. 오, 색들이 너무 이쁘게 들었죠? 10,000원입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11에서 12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루비 군생 10,000원이에요. 섭세실리스금. 오, 뭐 두수는 군생이 뭐 장난 아니죠? 이 아이 12,000원이에요. 섭세실리스금 12,000원이에요. 이 아이는 환엽, 아이고 다치겠다. 환엽 미녀와 야수입니다. 미녀와 야수 100,000원이면요 괜찮죠? 14 정도 되고요. 환엽 미녀와 야수 100,000원입니다. 자, 원종해보니 로시아입니다. 이게 창들이 다 얼굴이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이거 보세요. 얘는 피멍 들은 거 보세요. 다 다르죠. 요아 이런 아이부터 크기는 비슷해요. 크기는 비슷하고요. 이 정도 되고 30,000원씩입니다. 원종 에보니 로시아 30,000원씩입니다. 자, 요 아이는 피델리오인데 요 네 아이가 다 피델리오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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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피델리오인데 얘는 이제 화분이 적은 데서 그대로 있다 보니 색이 빨간색을 유지하고 있고, 큰 데로 옮기다 보니 이제 성장을 하려고 이렇게 된 아이입니다. 이거는 뭐 캡처하시면 될 것 같고요. 15만, 아니야, 50,000원입니다. 그냥 50,000원입니다. 와, 피델리오.
자, 사이즈는 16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18 정도 되겠네요. 이거는 취향에 따라 같은 피델리오예요. 이거는 햄릿창입니다. 햄릿창인데 이 아이는 7만원에 주신대요. 아, 이거 자구도 그대로 있어요. 자구는 여기 사장님 다 자구도 안 떼시고 자구도 있는 햄릿 7만원에. 자, 사이즈도 19 정도 나와요. 끝에서 끝까지 많이 큽니다. 이 아이 너무 이쁘네요. 자, 여러분 마르스예요. 마르스 30만원입니다. 이거 뭐, 야, 이거 코스가 장난 아니네요. 20, 25. 사이즈 25예요. 대품, 마르스 대품. 30만원입니다. 자, 요건 단품이에요. 이 아이는 머라리온 창인데요. 보기에도 미녀와 야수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통통합니다. 입장이 통통한데 이 아이도 머라리온이에요. 15만원이에요. 15만원. 자, 이 아이도 머라리온. 좋은 걸로 캡처하시면 될 것 같아요. 15만원입니다. 자, 이 아이는 아리아나라는데 제가 보기에도 흑장미 교배종 같아요. 그죠? 아니, 오, 이거 봐. 빨개진 거 봐. 자구도 있고. 근데 이거 4만원이래요. 4만원. 자, 식물만 배송됩니다. 화분채 아니고요. 오, 거의 뭐 19 정도 되는 아이 아리아나 4만원입니다. 자, 천자단이라는 아이인데요.
아리아나?
이렇게 잘생겼어요. 너무 잘생겼는데 35,000원입니다. 네. 이게 더 이쁘게 잘 들었네요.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멕시카노라라는 아이예요. 지금 물이 잘 안 들었는데 요거 그냥 자구도 다 지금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자구들이 이렇게 엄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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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 요 아이들을 그냥 6만원에 주신대요. 멕시카노라 요 아이들 뭐 고르시면 됩니다. 6만원에. 사이즈 볼까요? 자, 16 정도 됩니다. 얘는 18 정도 되고요. 멕시카노라 6만원입니다. 자, 이쁜다육 아이들 단품 소개시켜드렸는데요. 한번 찜하셔서 문자로 보내주시고요. 모든 다육이들은 이제 식물만 배송이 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배송이 됩니다. 그리고 몇만 원부터 배송 가능한가요? 3만원부터 배송이 가능하고요. 3만원부터 배송이 가능한데 그거는 무료 배송은 아니에요. 택배비가 부과되고요. 5만원 이상부터만 택배비가 무료가 됩니다. 그러니까 3만원 이상만 되시면 택배는 해드려요. 자, 잘 보시고 찜 해주십시오.